따라따라따라다다 바람처럼 스쳐가는 거북이 초근접창 평 빼기. 맛있다. 우디르 공략법은 일 렙에 호랑이를 찍습니다. 아, 나도 이거 그런 거 뭐야, 정글 속도 챌린지 같은 거나 하면 재밌을 텐데. 어, 이거 야무져. 이거 속도 몇 초 끊으려나? 속도 개빠르겠는데 이거? 아, 이거 내가 너무 빨라가지고 내가 속도를 못 따라가겠는데? 내가 우디르를 컨트롤하는 게 아니라 우디르가 나를 컨트롤하는 것 같아. 이 엄청난 속도감. 예전 라이코스가 생각나네. 뭐야 이거 미드텔? 꿀밤 치고 드리블 치고 드리블 드리블 다시 go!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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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오케이. Come on! 나 빼. 오케이, come on! 어 잠깐만, 이거 땄어? 이러면요, 제가 좋은 거 알려드릴게요. 지금 니달리가 저기 있다는 건 아래쪽이 텅 비었다는 거거든? 잠깐만, 이걸 빼먹고 먼저 하나 남겨주고 더럽게. 그리고 바이게도 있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에차! 무조건 삼 스택을 유지해줘야 돼요. 니달리가 턴을 많이 썼기 때문에 정글이 다 있거든요. 털어주면서. 이런 니달리 굶어 죽죠 이제. Come on! 정글 동선 겹쳤을 때 터는 게 제일 타격이 큽니다. 그리고 옆구리를 쓱 찌른다면 평! 봉! This is 우디르. This is ganking. This is speed. This is 동선. 그리고 여기 레드가 나온단 말이에요. 까지 털면 좋은데 나를 쪼이려는 움직임이 뭔가 느껴지는데, 체계적인 움직임이 느껴져. 나를 쪼이는 체계적인 움직임이 느껴지니까 빠져주고. 두 번째 블루는 일단 제가 먹습니다. 아니 우디르 내가 데뷔전 때 가장 먼저 쓴 사람인데. 어? 평, 백, kiting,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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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평, moving. This is 꿀밤 and hit and run. 깔끔. 따라올 수 있으면 따라와봐. 놀라지 마. 시작도 안 했으니까. 창을, 창 날아오는 속도가 마이너스 오 배속으로 보이는데 그걸 뭐하러 풀을 씁니까? 네, 첫 템은 무조건 터, 터화공이죠. 아이템 이름 헷갈리게 하지 마세요. 화보탱 아닙니다. 씨에스 보여요? 우딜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너는 또 돌아다니지. 너 한번 혼나야겠다. 너. 너 아까부터 개 돌아다니는데 너 일로 와봐. 야, 일로 와봐.
평! Moving, moving, it's guiding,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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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guiding, moving. 아니 근데 빅토르 너는 뭐 평! 평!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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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형 생일인데 축하해줘요.
평! Moving, 평! 거북이 초근접창 평! 생일 축하드려요. 신속장화 좋을 것 같아 지금 이 상황에서. 아, 지금부터 조금 집중해서 한번 해볼게요. 지금까지는 그냥 좀 장난이었고. 자, 어떻게 살지 물어볼게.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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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오이씨 왜 이렇게 세 앞에? 앞에 왜 이렇게 앞에? 이거 괜찮았지 근데.
오!
This is moving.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This is moving and guiding. 초근접에서 무빙해주는 게 중요해요. 이 속도가. Hit! Hit! And run! Hit! Hit! And run!
와, 비트, 리듬, 소울.
Hit and run! Mine! My ball! My ball! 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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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가 이렇게 안 잡혀 챔피언이. 근데? 이게 내가 약한 거야. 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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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t!
싸늘하다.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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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앤 런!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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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 버스트! 그렇지. 됐어. 잠깐만, 근데 이거 되냐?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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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앤 런! 이빨 꽉 물어라. 히트! 앤 런! 와봐. 온다 온다. 아트록스 온다. 저, 저 쓰레기 온다 저거. 저 아트록스 괴물 온다 저거. 잠깐만. 에? 네가 뭐 나를 어쩔 건데? 네가 나를 어쩔 건데? 야, 야. 어? 아펠리오스가 고립됐는데? 오케이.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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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run! 빅토르가 top 공짜로 밀고 있죠. 이런 식으로 어그로 끌어주면서 할 거 하는 거예요. 히트! 히트! 아! 아! 쓰레기다. 바론! 바론이다 바론! 클레드! 클레드 왜 텔을 안 타? 히트! 아, 근데 이거 잡으려면 나 혼자 안 돼. 아, 히트! 히트! 제껴! Like 손흥민. Come on! My ball! My ball! My ball! Come on! Hit! And run. 그 빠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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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t and run. Hit and run. Hit and run. Hit and run. And run. Hit. Hit, run. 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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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질리언 진짜 개빡치네. Hit. Hit. And run. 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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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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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트페 근데 너는 왜 베인을 봤니? 자르반이 노플이고 그쪽을 봐야지. 그랬으면 꽁킬인데 갑자기 왼쪽 무릎 베인을 보니.